네, 안녕하세요. 다정한참견의 다엘입니다. 오늘은 헤어져도 후회가 안 남는 연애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일은 모르는 거고 특히나 남녀 사이의 일은 아무도 모르는 거라고 하지만 이런 연애를 하다가 헤어졌으면 후회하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한데요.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서 첫 번째는 큰 노력 없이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고 그 모습이 연애 끝까지 이어진 경우입니다. 요즘은 여자들도 남자들에게 먼저 대시를 하고 호감 표현도 많이 한다고들 하잖아요. 그래서 여자들도 남자의 마음을 얻기 위해 나름대로 많은 공을 들이기도 하고, 당연하게도 남자들은 10명 중에 9명은 항상 여자의 마음을 먼저 얻기 위해 초반부터 마음을 다해 공세를 퍼붓기 때문에 스스로 먼저 노력을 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얻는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그게 얼마나 쉽지 않은 과정인지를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반대편 입장에서는 상대방의 마음을 얻기 위해 노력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주로 어떤 사람들이 있냐면 인기가 많아서 먼저 대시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 그럴 필요가 없었던 사람, 다음으로는 극도로 소심한 성격을 가진 사람, 그리고 연애 경험이 없거나 매우 적은 사람, 마지막으로는 이기적인 사람 등이 있습니다. 물론 나도 마음이 생겨서 상대방에게 먼저 잘해주는 순간도 있을 거고 본인의 마음이 더 커지게 되는 경우들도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이런 부분이 아니라 그냥 누군가 날 먼저 좋아하고 나에게 호감 표시를 해서 자연스럽게 나의 마음도 동요되어 핑크빛 기류가 흐르고 서로 콩깍지가 씌어서 막 설렘설렘 느낌이 나면서 그 감성에 의해 일어나는 그런 행동들이 아니라 내가 먼저 나의 무기, 나의 매력, 나의 장점을 가지고 상대방의 감정을, 마음을 이끌어낼 줄 아는 이 영역을 말을 하는 거예요. 두 남녀가 연애를 시작했다고 해서 그게 끝이 아니잖아요. 말 그대로 사랑이 시작되는 단계일 뿐이고, 내가 수동적인 입장이었다면 상대방이 나를 먼저 좋아해줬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었던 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연애를 이어가면서 상대방이 처음에는 나한테 이렇게 해줬었는데 저렇게 해줬었는데 여기에만 몰입해서 상대방이 변했다, 예전과 같지 않다라고 비난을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다 그렇다고 할 수는 없지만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 중에 상당수는 앞선 내용과 같이 우리 관계는 근본적으로 상대방의 노력과 상대방의 적극성으로 인해서 시작이 된 건데, 정작 본인은 상대가 만들어 놓은 이 관계에 묻어가려고 했고, 정작 본인은 상대방의 마음을 이끌어내거나 유혹을 하지 않거나 상대방에게 와닿게끔 하지 못했는데, 그냥 눈에 보여지는 상황이 내가 느껴지는 감정이 서운하다는 이유로 상대를 비난하게 되는 그런 심리라는 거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헤어지고 나서 미련이 남으면 꼭 이런 말을 해요. 상대가 마음을 바꿔주지 않으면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내가 먼저 뭘 할 수는 없을 것 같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 말만 들으면 틀린 말은 아니죠. 상대방이 영영 마음을 바꿔주지 않으면 당연히 잘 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여기서 다시 짚어봐야 되는 게, 상대방의 마음이 식은 게 상대 탓일까요? 상대방이 애초에 알아서 먼저 나에게 다가왔고 내 마음을 이끌어내려고 노력을 했고, 이제는 시간이 흘러서 마음이 식었다는데, 그럼 상대방 입장에서는 본인이 마음이 식은 것도 본인이 알아서 해결을 하고 다시 마음을 이끌어 올려내야 되는 걸까요? 그리고 알아서 다가와주기까지 해야 되는 걸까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연애에 있어서 수동적이고 비겁한 태도를 보이는 건지 알 수 있거든요. 본인이 놓쳤으면 본인이 어떻게 해서든 노력을 더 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이끌어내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이 와중에도 상대방이 알아서 마음을 열어주기를 기대하고 있냐는 거죠. 그러면서 글이나 영상 같은 거를 찾아보면서 이런 상황인데 상대방이 마음이 바뀔 수 있냐 없냐 이런 것만 찾아보게 되는 겁니다. 이 안에서 중요한 건 능동성이 빠져 있다는 거예요. 내가 상황을 해결하려고 하는 마음이 없다는 거죠. 결국에 이런 생각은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거나 하지 않을 건데 행운이 따르길, 나는 운명에 맡긴다, 딱 이 심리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과 연애를 하다가 헤어지면 남녀노소 외모가 특출난 거를 제외한다면 후회하는 경우가 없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어서 두 번째는 상대방의 단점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이상적인 면만 추구하던 연애를 했던 경우입니다. 이런 성향을 가진 사람과 연애를 하다가 헤어진 사람들은 이별 후에 아, 내가 이제는 좀 성격이 순하고 묻어나고 수용력 있는 사람을 만나고 싶다 라는 마음이 생기면서 일절 후회의 감정을 느끼지 못해요. 연애를 하다 보면 상대방의 장점에 이끌려서 연애를 시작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자연스럽게 시간이 흐를수록 상대방의 단점도 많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잖아요. 이게 당연한 과정인데 문제는 이 단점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거나 인정을 해주지 않고 계속해서 이상적인 연애만 추구하는 태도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연애 초반에는 상대방이 다정다감하고 배려심 있게 느껴졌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사람이 조금 느긋한 성격이라 답장이 조금 늦거나 아니면 계획을 세우는 데 있어서 조금 미흡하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 이런 걸 보면서 그냥 그럴 수도 있고 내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면 되지, 하다 보면 맞춰지겠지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소극적이고 게으르지? 아, 나에 대한 마음이 이 정도인가? 아, 내가 원하는 연애는 이런 게 아닌데? 이런 쪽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들은 점점 마음에 불만이 쌓이겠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연애를 시작하고 나서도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기보다는 자신의 이상형에 맞춰서 상대방을 은근하게 조금씩 바꿔서 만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예를 들어 상대방이 처음에 나에게 보여줬던 특출난 장점, 그 장점을 우리의 평균선, 기준선으로 딱 박아두고 그 사람이 실수하거나 부족한 모습은 무시를 하거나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죠. 그런데 연애라는 게 정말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하는 거잖아요. 완벽한 사람은 없고 누구나 단점이 있을 법한데 계속해서 아, 내가 원하는 사람, 내가 만날 사람은 이런 모습이어야 돼. 나는 이런 상황에서 꼭 이렇게 해야만 해. 이런 식으로 고집을 부리면 관계가 진전이 될 수가 없겠죠. 사람이 자신의 삶도 만족스럽지 않은 경우들이 허다하고 나 자신도 매일 해야 할 일을 미루거나 원래 목표했던 바를 이루지 못하고 낙심하는 경우들도 있잖아요. 그러면서 때로는 자기 자신이 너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이때 자존감이 낮아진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 본인조차도 그러면서 되게 우스꽝스럽게 나는 이런 게 부족하니까 상대방은 이런 걸 잘했으면 좋겠다, 어떻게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내로남불 심리를 가지고 있냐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연애가 끝나게 될 때쯤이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아, 나는 정말 뭘 해도 인정을 받을 수가 없는 사람이구나, 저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이성의 어떠한 특정한 모습을 좋아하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마음은 아플 수 있어도 나랑은 안 맞는 사람이다 라고 인정을 하고 잘 헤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어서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바로 연애는 곧 소유하는 거라고 생각한 사람과 헤어진 경우입니다. 연애를 하다 보면 상대방을 내 사람으로 만들고 싶다는 생각이 한 번쯤은 들죠. 하지만 이게 너무 지나쳐서 상대방을 마치 내 것, 나만 소유해야 되는 것, 이런 식으로 변질이 되면 문제가 되기 시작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정말 연애를 삶을 같이 살아가는 동반자, 사랑하는 사람, 배려할 수 있는 사람, 서로 도와줄 수 있는 사람, 이런 느낌보다는 일종의 소유물처럼 여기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거나 여가 시간을 보내는데 왜 나보다 그걸 더 중요하게 생각하냐, 너가 그러고 있더라도 내가 연락을 하면 내 연락을 먼저 보고 나에게 와줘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서 서운해하는 거예요. 심지어 상대방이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싶다고 말을 할 때도 그거는 너가 나를 덜 사랑해서 그러는 거야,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온갖 불안을 상대방에게 보여주기도 하죠. 그러면서 되게 사소한 것까지 많이 간섭을 하게 되는데, 나한테는 쉬겠다고 했는데 왜 SNS에 들어가서 스토리를 올렸지? 왜 남의 게시물에 좋아요를 올렸지? 그날 바쁘다고 했는데 왜 게임을 하고 있지? 왜 친구들과 통화를 하고 있지? 이런 식으로 사람을 사람으로서 인정하고 존중을 해주는 게 아니라 나의 소유물로서 내가 정해둔 기준을 가지고 그 사람을 가둬두고 통제하고자 하는 마음이 큰 거예요. 문제는 다들 이런 연애를 한 번쯤은 겪어봤겠지만 이런 태도가 점점 상대방을 숨막히게 만든다는 겁니다. 결국에 연애가 잘 이어지려면 두 사람이서 함께 성장하는 그런 그림이 그려져야 하는데, 소유하려고 하는 심리는 상대방의 모든 것들을 다 통제하고 억압해서 그 사람의 성장마저도 멈추게끔 만들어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상대방은 지칠 수밖에 없고 자유를 원하게 되고 떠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별 후에도 소유를 하려고 했던 사람들은 이런 말을 해요. 와, 내가 걔한테 얼마나 잘했는데, 어떻게까지 했는데 어떻게 걔가 나를 떠나? 그런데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그렇게까지 했기 때문에 상대방이 떠났던 거죠. 그리고 그렇게까지 했다는 거는 아마 상대방을 내 틀 안에 가두려고 했던 행동일 확률이 매우 매우 큽니다. 그래서 이런 연애를 하다가 헤어지면 후회가 덜 남는 이유가, 너도 나도 행복하고자 연애를 시작했던 건 맞겠지만 적어도 상대방은 나의 행복을 바라는 느낌보다는 자신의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연애를 했구나 라는 거를 본능적으로 느끼게 돼요. 그래서 사람을 소유하지 않고 남들이 봐도 부러운 특별한 관계가 되려면 때로는 자유롭게 놓아줄 줄도 알고 때로는 함께 붙어 있으려고 하는 그런 관계. 뭐 다르게 말하면 어떤 날은 상대방이 만나고 싶다고 해도 아니야, 너 그냥 좀 쉬어, 너 너무 무리했던 것 같아, 뭐 진담 반 농담 반으로 이렇게 이야기해 줄 줄도 아는 그런 태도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다정한 참견의 다엘이었습니다.